지금이라도 하지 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직은 괜찮아요. 그 다음 백삼십삼 번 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 그거는 면하, 면에다가 점을 찍은 건데 얘는 지금 이 P는 이 면의 이름이야. 종이의 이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 지금 점이 A, B, C가 있는데 P에 포함된다, 포함되지 않는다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P가 포함이 되는 건 당연히 이 면 위에 있는 A와 B를 말하는 거고 A, B만 쓰면 안 돼. 점 A, 점 B라고 쓰셔야 돼요. 어, 점 B 이렇게 쓰시면 되고 포함되지 않는 건 그 바깥에 있는 점 C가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줄은 직육면체인 건데 그 포함된다는 게 만약에 여기 끝에 여기에 있는 점도 엄연히 이 면에 포함이 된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에 있는 거라고 해서 바깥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끝에 이 모서리, 모서리, 이 뭐라지? 꼭지점. 어, 이 꼭지점들도 이 면에 포함이 되는 거거든요. 어, 이걸 참고로 해서 그 오른쪽 줄에 있는 백삼십오 번부터 백삼십팔 번까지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백삼십육 번이 제일 많아요. 개수로만 봤을 때. 답은 제가 불러드릴 거여서 <clears throat> 다 푸시면 색깔펜 꺼내놓으시면 돼요.
네, 불러드릴게요. 일단 저랑 안 한 게 백삼십, 백삼십일, 백삼십삼, 백삼십사는 저랑 했고 백삼십이 번은 점 A, 점 B, 점 D 순서 상관없이 그냥 A, B, D 세 개가 다 있으시면 돼요. 저랑 같이 한 삼십, 삼십일, 삼십삼, 삼십사는 다 맞다고 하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칠판으로 풀어드린 거라서. 그리고 백삼십오 번은 점 B, 점 C. 백삼십육 번은 일단 여섯 개가 나와야 되고 점 C, 점 D, 점 E, 점 F, 점 G, 점 H 이렇게 여섯 개. 백삼십칠 번은 네 개, 점 E, 점 F, 점 G, 점 H. 그리고 백삼십팔 번은 네 개, 점 A, 점 B, 점 C, 점 D 이렇게 네 개입니다. 그래서 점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 점은 이거 끝이야. 근데 이제 직선이 조금 많아요. 직선을 위주로 볼 건데, 자, 이제 평면은 아직이고 직선 두 개를 그릴 거야. 근데 평면에 그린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따가 공간도 나올 건데 이 평면이라는 건 내가 에이포 용지든 뭐든 종이에다가 선을 두 개 그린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내가 선을 두 개 그리는 경우는 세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이렇게 X 모양으로 그리는 거야. 그러면 이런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얘가 한 점에서 만나고 있어가지고 거기 책 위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말 그대로 하면 돼요. 한 점에서 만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경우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와 있는 게 얘는 평행하다라고 이렇게 어, 만나지 않는 상황을 우리는 평행이라고 하죠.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분명 여러분은 평행사변형을 배웠기 때문에 평행을 모를 리가 없어요. 그죠? 절대 만나지 않는 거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있으면 안 만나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평행하다 라고 하고요. 세 번째는 마지막인데 선 두 개를 그리는데 하나를 먼저 그리고 그 위에 덧대. 그 위에 똑같이 그려. 그럼 이거는 완전히 일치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일치한다 라고 쓰시면 됩니다. 일치한다. 그래서 우리가 종이든 어디든 칠판이든 선을 두 개를 그릴 때는 무조건 저 세 가지 경우 중에 하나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저렇지 않게 그릴 수 있으면 혹시 발견하시면 저한테 찾아오세요. 특허 내시면 됩니다. <laughs> 어, 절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데 그럼 백삼십구 번부터 볼 겁니다. 자, 이제 도형에서 그걸 찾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변 비씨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변을 구해달래. 근데 변 비씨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죠. 변 비씨.
어, 얘랑 한 점에서 만나는 애를 찾아야 되니까 분홍색으로 찾을게요. 어, 한 점에서 만나는 건 점 B에서 만나고 있는 이 친구와 점 C에서 만나고 있는 이 친구가 있겠죠. 그치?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쓸 거냐? 얘는 변 비씨라고 했지만 우린 줄이자. 어, 줄여서 에이비의 선분 표시를 해줍시다. 이게 조금 더 간단하니까. 그리고 씨디가 있겠죠? 씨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다음에 백사십 번만 그럼 여러분이 할 수 있을 거고, 저는 백사십일 번을 할 건데 에이디와 평행한 면이라고 했거든요. 자, 에이디는 얘야. 그럼 얘랑 평행이면 절대 만나면 안 되거든요. 어, 그럼 안 만나고 있는 애는 얘죠. 바로 아래 있는 애. 그래서 얘는 비씨가 정답이 됩니다. 변 비씨. 이렇게. 그래서 지금 백사십 번하고 그 밑에 백사십이, 삼, 사 이렇게 세 개 하시면 돼요. 오른쪽에 있는 육각형은 저랑 같이 할 겁니다. 어떻게 그리죠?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예서가 영어를 누구한테 듣죠?
지우쌤.
지우쌤? 어때요? 재밌어요?
네.
<laughs> 영혼이 없는데? <laughs> 네. <laughs> 어, 여기를 만약에 오엑스를 미리 풀어내 다 맞는다? 그럼 천재. <laughs> 에이비와 디는 평행하다. 제가 원래 다른 반은 전부 다 이거 빔 프로젝트로 띄우거든요. 근데 이거 중일 요 자료는 제가 피디에프로 없어가지고 띄울 수가 없어가지고 다 그려야 됩니다. 수작업을 해야 돼요. 자, 답 먼저 불러드릴게요. 백사십 번은 변 비씨, 그러니까 선분 표시로 그리셔도 돼요. 비씨하고 에이디. 근데 선생님 씨, 비는 안 되나요? 됩니다. 어, 그러니까 B랑 C가 붙어있으면 되고 A랑 D가 붙어있으면 돼요. 에이디, 디에이는 똑같은 거여서. 그 다음에 백사십이 번에 선분 에이디, 선분 비씨 이렇게 두 개.
백사십삼 번에는 선분 에이비, 선분 씨디. 백사십사 번은 선분 에이디. 그래서 두 개, 두 개, 한 개입니다. 두 개, 두 개, 한 개. 자, 이건 뭐냐면 육각형이 있는데 여기서 이거 앞으로도 여러분 문제 많이 보실 거예요. 여기서 이거 오엑스만 해주면 되거든요. 오엑스만 해줄 겁니다. 자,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제가 지금 잘 봐야 돼. 내가 지금까지 쓴 거는 전부 다 선분, 선분, 선분이야. 그죠? 선분인데 지금 얘가 말하는 거는 여기가 포인트, 여기 직선 표시 보이시죠? 직선 표시. 얘가 포인트야. 자, 직선 에이비하고 직선 D는 안 만나니 제가 분홍색으로 에이비랑 D를 그려보겠습니다. 직선 에이비는 직선이니까 사실 뻗어나가야 되거든요. 그지? 선분이면은 여기서 끝났어야 돼. 근데 얘가 지금 직선이니까 A랑 B를 뚫고 지나가는 선을 그려주셔야 돼요. 그지? 그 다음에 디이라 그랬어. 직선 디이. 만나겠어요? 안 만나겠죠? 이게 저는 지금 삐뚤삐뚤한 육각형이니까 언젠간 만날 수도 있지만 여기는 지금 반듯한 정육각형이기 때문에 절대 만나지 않죠. 그래서 만나지 않는다는 맞는 말이에요. 안 만나겠지? 다음 백사십육 번은 제가 보라색으로 할게요. 자, 직선 에이비하고 이에프가 안 만난다 했어요. 직선 에이비는 방금 제가 그린 얘야. 그죠? 이게 에이비. 보라색으로 그린 거. 자, 그 다음에 이에프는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 이러면은 뭔가 안 만나는 것 같지만 직선은 사실 얘가 계속 뻗어나가는 거거든요. 그지? 얘가 뻗어나가다 보면 쭉 뻗어나가다 보면 언젠가 이 포인트에서 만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얘가 선분으로 줬다면 이건 맞는 말이었겠지만 직선이기 때문에 이건 틀린 말이 됩니다. 만납니다. 주황색을 또 써야겠네. 자, 직선 에이비와 디이는 평행하다. 아까 에이비랑 디이랑 안 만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얘네 둘은 평행하겠죠. 어? 안 꺼내도 되겠네. 그래서 이건 맞는 말이 됩니다. 채워넣으세요. 오엑스오입니다. 백사십팔 번 한번 찾아볼래요? 아, 거기에 있는 거 제가 지난 시간 안 했죠? 이 기호 있죠? <laughs> 이 기호가 거기 있는데 <laughs> 이게 의미하는 거는 이건 수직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그 니은에 보시면 직선 에이비랑 직선 비씨가 구십 도로 맞냐고 있냐고를 물어보는 건데 이제 <laughs> 기호가 이렇게 생겼어요. <clears throat> 자, 이거 백사십팔 번에 옳지 않은 걸 골라야 되거든요. 옳지 않은 거 두 개 골라주시면 됩니다. 두 개. 스포해드리죠. 두 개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거를 안 했었더라고요. 수선해봐요. 수선 다 했는데 저 기호를 안 했더라고요. 아, 그리고 그 짝대기 두 개는 평행이란 뜻이에요. 평행. 이게 수직이고 여기에 이렇게 짝대기 두 개 있는 걸 그 두 개가 평행이야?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음, 됐다. 아, 문제를 해야겠네. 백사십구 번에 공간이 좁네. 일단 답부터 불러드릴게요. 백사십팔 번에 옳지 않은 것은 니은 디귿. 니은 디귿이네. 니은 디귿. 니은 디귿. 어, 니은은 일단 구십 도가 아니어서 그런 거고, 어, 만나긴 하는데 구십 도가 아니고 디귿은 만나고 있기 때문에 평행이 아닌 거죠. 그다음에 백, 이제 백사십구 번을 보기 전에 그 위에 있는 걸 보면 되는데, 자, 이제 왼쪽 페이지 삼십육 쪽이랑 삼십칠 쪽을 비교해서 볼 거예요. 삼십육 쪽에서 분명히 두 개의 직선이 하나, 둘, 세 개가 나왔거든요. 그지? 근데 지금 삼십칠 쪽은 네 개야. 한 개가 더 있어요. 이게 뭐냐면 왼쪽 페이지는 제목을 보면 제목. 왼쪽 페이지는 평면에서 라고 쓰여 있고 오른쪽 페이지는 공간에서 라고 쓰여 있어요. 차이가 뭐냐면 평면은 내가 무조건 칠판이나 종이에다가 선 두 개를 그려야 되는 거고, 공간이라는 건 선 두 개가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공중에 이렇게 선 두 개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렇게 보면 되는데 뭐가 추가가 됐냐면 일단 첫 번째 한 점에서 만난다는 그대로 있어. 이렇게 한, 이게 만약에 교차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건 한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줄여서 쓰자. 너무 길다. 그 다음에 얘가 똑같은 거 평행하다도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똑같이 안 만나게 세워놓으면 얘가 평행이겠죠. 그래서 얘가 평행하다도 있어요. 그래서 평행하다도 그대로 아까 나왔던 거 평행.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이렇게 얘는 지금 고체라서 겹칠 수가 없지만, 겹칠 수가 없지만 선을 그냥 겹치게 그릴 수는 있겠죠. 그래서 얘가 일치한다도 있어요. 이렇게 두 개를 그려서 일치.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개가 더 생겨. 공간에서만 생기는 건데 어떤 선을 내가 이렇게 세웠어요. 그치? 근데 얘가 이렇게 있으면 평행이죠. 근데 얘가 이렇게 붙으면은 이거 한 점에서 만난다잖아요. 근데 얘가 한 개는 세로로 되어 있고 한 개는 가로로 되어 있어서 안 만나. 근데 이건 평행은 아니거든요. 왜냐면 얘는 이렇게 앞뒤로 가고 얘는 위아래로 가니까 이건 평행이라고 할 수가 없어. 이런 상황을 우리가 얘네들이 꼬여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를 꼬인 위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거는 평면으로 그릴 수가 없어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런 직육면체에서 얘하고 얘는 절대 만날 수 없지만 평행하지도 않은 거야. 그지? 왜냐면 한 개는 세로로 되어 있고 한 개는 가로로 되어 있으니까 절대 만나지도 않고 평행도 아닌 상황. 이런 거를 우리가 앞으로 꼬인 위치에 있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제가 쓰고 있었는데 공간이 좁아서 말로 할게요. 잘 들으셔야 돼요. 자, 백사십구 번에 모서리 에이비와 모서리 비씨 제가 찾을게요. 모서리 에이비 주황색으로 하면 여기고 모서리 비씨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얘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몇 번이에요? 요거 두 개는.
일 번.
일 번, 그치? 한 점에서 만나고 있죠? 그럼 B에서 만나고 있지. 그럼 거기다가 일 번 쓰는 게 아니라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써주시면 돼요. 아까 이거 쓰면 안 돼. 한 점만 이렇게 쓰지 말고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풀로 다 써주시면 돼요. 그렇지. 그 다음에 백오십 번. 모서리 비에프와 디에이치. 모서리 B, 이거 핑크색으로 할게요. 비에프 여기. 그 다음에 디에이치는 여기. 어, 이거는 둘이 만나지는 않지만 둘 다 세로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평행한 상황이죠. 그지? 그래서 이거는 평행하다 라고 쓰시면 돼요. 평행하다. 보라색이 필요하겠군요. 다음 모서리 에이디는 어디 있냐면 보라색으로 여기. 그 다음에 씨지는 어디 있냐면 여기. 어? 그럼 이거는 평면이었다면 얘가 이렇게 그려져 있으니까 언젠가 만날 거야. 근데 이게 공간이니까 한 개는 앞에 있고 한 개는 뒤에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건 절대로 만나지 않겠지. 얘가 이렇게 가야 만나는데 얘는 이렇게밖에 못 움직이고 얘는 이렇게밖에 못 움직이니까. 그래서, 그래서 얘는 만날 수는 없지만 평행도 아닌 상황. 그래서 얘는 꼬인 위치에 있다가 됩니다. 꼬인 위치에 있다. 그래서 나머지 여섯 개는 여러분이 해볼 건데 아마 삼각기둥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삼각기둥에다가 직접 그려보시면 돼요. 비씨를 직접 이렇게 진하게 그려보시고 여기 색깔 펜으로 하는 거 허용해드릴게요. 그림에다가는. 답은 샤프나 연필로 쓰시는데 그림에다가 볼펜을 사용하시는 거는 제가 또 허용해드립니다.
오늘 정재랑 연우가 많이 피곤해 보이네요. <laughs> 오늘은 좀 많이 피곤해 보이시니까 이따 잠깐 물도 마시고 한 오 분 정도 제가 쉬는 시간을 더 드릴게요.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 <laughs> 정재 글씨가 일단 커졌고 <laughs> 뒤냈다가 연했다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 그럴 수 있죠.
선생님, 백오십육 번에 꼬인 있는 거 다 써야 돼요?
네. 네. 어, 네. 아, 일단은 개수는 제가 다 그러고 이거 처음 하는 거니까 개수 말해드릴게요. 백오십사 번은 네 개. 어.
네 개나 있다고요?
네, 네 개 있습니다. 이용. <laughs> 네 개? 난 두 개 찾았는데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어. 백오십오 번은 두 개입니다. 두 개. 그럼 또 두 개요? 전 세 개 찾았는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 그 백오십육 번과 백오십칠 번은 둘 다 세 개씩 있습니다. 세 개씩. 그래서 네 개, 두 개, 세 개, 세 개인데 그거를 찾아보시면 돼요. 찾아보시면 됩니다. 이 여기서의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내가 다 잘 찾았는지 확신이 안 든다는 거야. 어? 다 찾았나? 어? 내가 다 찾은 거 아니겠지? 약간 이렇게 의문이 들어서 어렵습니다. 아마 이거 지금 중이, 중삼한테 줘도 틀릴걸요? 이거 야 이거 풀어봐. 꼬인 위치 찾아봐. 이러면은 틀릴 거예요. 제가 또 꼬인 위치 찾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아, 다 지웠다. 음, 제가 백오십칠 번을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그리지? 네. 좀 더 크게.
이제 하다 보면은 꼬인 위치를 찾는 게 쉽지가 않아. 그게 왜냐면 지금은 제가 개수를 말해드렸으니까 아마 찾을만 할 텐데 개수를 모르는 상태에서 꼬인 위치를 찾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육십 퍼센트는 다 찾았는지 확신이 안 들어. 어, 그래서 확실하게 찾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꼬인 위치 확실하게 찾는 법. 일단 첫 번째, 얘 백오십칠 번인데 백오십칠 번은 기준이 에이비잖아요. 일단 에이비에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난 에이비랑 꼬인 위치를 찾을 거야. 이렇게. 방법 일단 보셔도 돼요. 보기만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에이비하고 만나는 애들을 표시를 해줍니다. 에이비랑 만나고 있는 건 에이씨, 비씨, 에이디, 비이죠. 그래서 네 군데에서 지금 만나고 있어. 그 다음에 표시하는 거는 쟤랑 평행인 거를 또 표시를 해줘요. 얘랑 평행인 거를 표시를 하면은 얘밖에 없죠. 이러고 이제 칠하지 않은 거를 다 쓰시면 됩니다. 어, 평행인 거 표시하고 어, 수평행인 거랑 만나는 거랑 다 표시하고 했을 때 표시되지 않은 애들은 전부 다 꼬인 위치에 있게 돼요. 어, 그래서 얘는 지금 답이 이에프, 디에프, 씨에프 이렇게 세 개가 꼬인 위치가 되겠죠. 백오십칠 번은 씨에프, 디에프, 이에프. 그래서 지금은 삼각기둥이지만 여러분 나중에는 이제 육각기둥도 만나고 막 엄청 복잡한 도형도 많이 만날 거기 때문에 그렇게 나와 있으면 이 방법을 쓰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네, 삼각기둥, 사각기둥, 오각기둥 이렇게 많아질 거기 때문에. 아, 답을 불러드려야죠. 불러드릴게요. 백오십이 번부터. 백오십이 번은 평행하다. 평행하다. 백오십삼 번은 꼬인 위치에 있다. 꼬인 위치만 쓰시면 안 됩니다. 꼬인 위치에 있다. 백오십사 번에 네 개라고 했죠? A, B, B, E, A, C, C, F. 이렇게 네 개. 백오십오 번은 B, E, C, F. 백오십육 번 A, D, A, B, A, C. 백오십칠 번은 칠판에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쪽을 보시면 되는데 삼십팔 쪽은 그래서 이제 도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주황색은 삼각뿔, 그 밑에는 사각뿔, 그 다음은 오각기둥입니다. 여기 한 페이지를 지금 풀어볼 건데요. 시간은 넉넉하게 드릴게요. 잠깐 영상을 끊었다가 갈 건데.